안녕하세요. 이웃집 트레이더 구본영입니다. 금일은 쉽게 풀어보는 회계 이야기, 우리가 주식 투자 시 꼭 알아야 할 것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재무제표 이것만 알면 됩니다. 이것부터 시작이 되니까 꼭 공부하셔가지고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자본. 자본이란 용어를 아셔야 돼요. 자본 뭐 여러분들 잘 아시죠? 내가 회사나 장사를 시작할 때 투자한 돈, 그 돈 플러스 내가 또 회사나 장사를 해가지고 번 돈, 이게 이제 합해가지고 자본이 되는 거죠. 두 번째, 부채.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를 하거나 장사를 할 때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운영을 할 때 그 대출 낸 빌린 돈이 부채인 거죠. 이거 뭐 모르시는 분들이 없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산. 여러분들이 재무제표에 이제 보시면 재무상태표라고 있습니다. 재무상태표에 보시면은 자산총계는 자본 플러스 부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낸 돈, 그 다음에 은행에서 빌려온 대출도 여러분들의 자산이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내 돈 플러스 부채로 회사를 운영하니까 빌려온 돈이지만 그게 이제 이익을 내는데 사용되기 때문에 그게 자산이 되는 겁니다. 꼭 요거를 아셔야 되는 거죠. 자산. 자산은 내 돈 플러스 은행 돈, 이게 자산입니다. 네 번째, 수익. 수익은 말 그대로 내가 회사나 장사를 해가지고 번 돈이에요. 매출을 일으켜 가지고 거기에서 비용을 뺀 돈이 수익인 거죠. 비용은 뭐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비용은 내가 뭐 어떤 상품을 만들거나 하면은 원가가 들어갈 테고, 또 그거 만들려면은 뭐 공장 돌아가야 되고, 또 직원들 인건비도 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부가 비용 들어가는 게 다 비용이 되는 거죠. 요것만 아시면 돼요. 재무제표가 이거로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자본, 부채 더하면 자산, 이거는 재무상태표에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매출을 일으켜 가지고 비용을 빼면 수익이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손익계산서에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투자한 재무제표를 한번 열어보세요. 그럼 다 여기에 속해 있는 거예요. 재무상태표는 이 회사의 재무건전성이 어떻다. 딱 보시면은 부채가 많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위험하겠죠. 부채 비율이 뭐 자본보다 막 몇백 프로 많거나 그러면은 위기가 닥칠 때 망할 염려가 높겠죠. 예전에 IMF 때 대우그룹이 그랬잖아요. 대우그룹이 저 부채가 10,000%가 넘었다 그럽니다. 내 돈이 100억 있는데 부채가 1,000억 이렇게 빌렸을 경우에 위기가 닥쳤을 때 저 부채를 감당을 못하는 거죠. 이자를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부채가 많았던 거죠. 그러면 회사가 쉽게 망하겠죠. 그리고 회사에서 수익을 못 내면은 그 회사는 존재 가치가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내가 투자한 회사가 저 수익을 내는지 안 내는지도 보지 않고 무턱대고 뭐 친구 따라 강남 가고 또 옆에 아줌마 따라 강남 가고 또 옆에 직원 따라 강남 가다가 손실 봐도 뭐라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 수익, 회사에서 얼만큼 수익을 내는지 저거를 잘 보셔야 되겠죠. 오늘은 요 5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예제를 들어서 한번 쉽게 설명해 보죠. 여러분들이 만약 부동산을 투자하실 때 재무상태표에 표기된 내용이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상가나 아파트를 투자하시면 그게 자산이에요. 그러면 이 자산에는 자본하고 부채가 들어간다고 그랬죠. 자본은 내 돈, 내가 뭐 10억짜리 상가를 샀다 그러면은 5억은 내 돈이고 5억을 빌렸다 그러면 5억은 대출이 부채가 되는 거죠. 간단하죠. 이게 이제 재무상태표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무제표에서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도 간단해요. 예. 지금 만약 여러분들이 수익을 발생시키면 부동산 임대료는 매출로 계산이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10억짜리 아파트를, 아니 상가를 사가지고 임대를 줬어요. 그러면은 월 뭐 임대료 수익이 500만 원이 나갔다. 그러면 500만 원이 이제 매출이 되는 거고, 거기에 이제 상가에 들어가는 뭐 수리비도 있을 테고, 또 뭐 부동산 중개 시에 중개 수수료도 있을 테고, 또 뭐 세금 등록할 때 등록비도 있을 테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비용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런 것들을 제하면 그게 수익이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손익계산서에서 영업이익하고 또 세금을 내고 난 수익이 순이익이 되는 거죠. 이게 답니다, 여러분. 이 외 요거 하나 더 해가지고 뭐 현금 흐름표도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 드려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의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첫째, 삼성전자의 자산이 얼마인지 나와 있는 재무상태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요 표가 뭐 이렇게 상당히 뭐 숫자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요거를 잘라서 보시면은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딱 보시면 요게 이제 삼성전자의 자본총계예요. 자본총계 보시면 삼성전자가 회사에서 실제로 투자한 돈이 8,975억이에요. 그 다음에 회사에서 몇십 년 동안 일해가지고 번 돈이 이익금이 248조예요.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요 자본금하고 이익금을 합쳐가지고 자본 총계가 257조예요. 삼성전자가 지금 현차를 가지고 있는 금액이 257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사가 망할 염려가 상당히 낮겠죠. 지금 자본이 지금 257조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그러면 은행에서 대출 낸 금액은 얼마일까 한번 볼까요? 예, 삼성전자도 대출을 많이 냈어요. 유동부채가 559조, 비유동부채가 25조. 그래갖고 삼성전자의 대출금은 85조예요. 그러면 삼성전자의 아까 자본금 257조 더하기 부채 요 85조를 더하면은 삼성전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돈이 되는 거죠. 그게 자산인 거예요. 그 자산이 얼마냐? 여기 자산 총계가 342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342조는 아까 말씀드린 그 자산하고 또 부채가 합해진 게 이렇게 항목별로 쭉 나와 있는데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고 요것만 보시면 돼요. 아, 삼성전자는 342조 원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는구나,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제 342조를 가지고 삼성전자가 매출을 얼마나 일으키는지 한번 볼까요? 그게 이제 삼성전자의 손익계산서에 나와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2분기 매출이 56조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원가가 35조가 들어갔고요. 또 판매비와 관리비, 요게 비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가하고 판매비와 관리비, 판관비라고 그러죠. 요게 13조, 요게 비용인 거예요. 비용. 그러면은 요 비용을 제하니까 매출 총이익이 원가를 빼면은 매출총이익이 나오고, 매출총이익에서 판관비 13조를 빼니까 요게 이제 영업이익이 되는 거죠. 요게 수익인가요? 6조 5천억. 요 6조 5천억이 3개월 동안 벌어들인 돈이죠. 그러면 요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상반기에 벌어들인 돈이에요. 상반기에 매출이 108조, 영업이익이 12조예요. 요것만 보시면 돼요. 근데 작년에 비교해 가지고 많이 떨어졌죠. 작년에는 3개월에 58조를 벌었는데 이번 2분기에는 52조를 벌었고, 작년 상반기에 119조를 벌었는데 108조를 벌었죠. 그러니까 올해 매출이 더 줄은 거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작년 2분기에 14조를 벌었는데 6.5조를 벌었고, 작년 상반기에 30조를 벌었는데 이번 상반기에는 12조를 버는 거죠. 그러니까 작년보다 이번 해가 돈을 훨씬 적게 벌었다는 거를 재무제표, 요 손익계산서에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손익계산서를 꼭 보셔야 되는 이유가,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고 있는지 아니면 지금 이익이 줄고 있는지 그거를 파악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이고, 요거는 이제 전체 이제 손익계산서 나온 금액인데 복잡하니까 제가 요것만 추려가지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재무제표 어려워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5가지만 꼭 알면 된다고 그랬죠. 첫째, 자본. 둘째, 부채. 자본과 부채를 합치면 자산이 되고, 요거는 재무상태표에 나와 있다. 요거는 재무상태표는 왜 봐야 되는지는 이 회사가 망할 염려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파악하기 위해서 보시는 겁니다. 저 부채 비율을 보시면 되죠. 요 부채가 자본보다 얼마나 많은지 꼭 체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회사가 돈을 잘 버는지 못 버는지는 손익계산서를 보면 되는데, 수익과 비용, 요 이제 용어만 알면 됩니다. 뭐 간단히 말해 가지고 요 5가지만 알면 여러분들은 재무제표를 통달하시게 되는 거죠. 앞으로 또 더 이제 재무제표에서 알아야 될 거 추가로 한번 또 설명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